안녕하세요. 에, 오늘 모실 김종훈 강사님은 국제모델총연합회 회장님으로 계시고 또 한국총, 에, 한국총가수협회 고문이시고 가수로 활동하시면서 어, 과거에는 연예타임즈 회장을 하셨고 현재도 어, 한중교류 대사를 에, 활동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국제모델 대회를 많이 하십니다. 어, 얼마 전에도 다른 나라에 가서 국제모델 대회를 하고 오셨고 또 국내에서도 하셨습니다. 며칠 전에. 쉬지 않고 이렇게 활동하시는 우리 모델협회님, 그러면서 우리 교회에서는 장로님이십니다. 우리 김종훈 장로님을 위해서 어, 나오실 때 할렐루야로 화답해서 박수 쳐주시기 바랍니다.
네.
나오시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어서 오세요, 장로님. 할렐루야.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아, 목사님께서 너무 과창, 과하게 저를 소개해 주셔서 부끄럽습니다. 음, 하나님 앞에는 모두 다 낮아진 사람으로 겸손하게 사는 것이 하나님이 가장 바라시는 우리 일상생활의 삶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멘.
어떤 부유나 어떤 큰 직함으로 세상을 호령할지라도 하나님께 가장 사랑받는 사람은 겸손이라고 생각합니다. 부족하지만 열심히 하나님 앞에 온전한 삶을 살려고 노력을 하지만 때론 가끔 자기중심적으로 살 때가 정말 많죠. 누구나 다. 그러나 항상 아침 저녁에 기도가 오늘도 내 행위가 언행이 하나님 영광 가렸나 아니면 내 생각대로 살았나, 그 기도가 정말 하나님, 하나님 앞에 올바로 서야 한다는 그런 마음가짐을 다시 한번 되새기면서 다짐하는 그런 기도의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감히 제가 하나님 앞에 제 그 가장 좋아하는 잠언 십육 장 삼 절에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 말씀을 들고 <laughs> 나왔습니다. 제가 이제 가수이자 또 모델이자 또 배우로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아, 모델로는 지금 사십구 년째 에, 일 세대 모델로 사십구 년 동안 꾸준히 제자 양성을 위해서 또 저의 그 본분의 직업을 위해서 정말 요즘에도 꾸준히 에, 모델들 대회도 하고, 요즘에 또 특별히 그 주부들, 시니어들이 나도 한번 백 세 시대에 멋진 삶을 살자. 그래서 많은, 어, 분들이 이제 출전하셔서 자기 장기 자랑과 뽐내는 그런 <laughs> 시대가 됐습니다. 전 세계가 이제 뭐 이렇게 그 나도 한번 즐겁게 살자, 나도 한번 즐기며 살자, 그런 추세로 지금 많이, 어, 바뀌어져 가고 있습니다. 참 바람직하다고 생각해요. 우리가 예수 믿는다 하면서 너무 짓눌려 산다든가 또 너무 율법에 얽매여 사는 것은 글쎄요, 별로 뭐 좀 그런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창조하셨고 다 주셨잖아요. 저희들한테 누릴 권리를 주셨잖아요. 근데 너무, 어, 율법적인 어떤 잘못된 삶으로 자기를 억누르고 사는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요즘에 그 주, 주부나 시니어들 모델 대회를 하면서 굉장히 보람을 느꼈습니다. 아, 자기만의 독특한 삶을 다시 한번 도전한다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아주 보람되게 생각하고요. 그분들이 띠우뚱띠우뚱 하면서 연세도 불문하고 또 외모도 불문하고 나와서 자기 장기자랑을 할 때, 아, 저렇게 즐거운 표정이 있을까? 그럴 정도로 <laughs> 아주 정말 훌륭하신 분들의 그 도전의 대회가 굉장히 멋지게 생각해서 며칠 전에도, 아, 호텔에서 행사를 마치고 이제 또, 어, 이달 말쯤에 또 태국에 가서 또 이제 제가 심사위원으로 가지만 거기서는 이제 세계, 에, 월드 스타 모델 선발대회를 하러 갑니다. 아, 제가 이제 이 말씀을 들고 선 이유는 내 생각으로 기존하지 마시고 하나님께 맡겼을 때 그 모든 것이 다 선으로 이루어지는 것을 늘 저는 체험하고 <laughs> 살았습니다.
아멘.
아멘.
음, 정말 도저히 안 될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이, 이루어주셨고, 도저히 깜깜했는데도 또 헤쳐주셨고, 오, 그럴 때마다 내가 내 생각으로 행사를 주관하고 행사를 도맡아서 실천하려고 했을 때 절대로 잘 안 된다는 것을 저는 늘 체험하고 살았습니다.
아멘.
그래서 그냥 아침 저녁에 기도가, 저 주님 오늘 저 아무것도 모르니까 제 삶, 삶을 전체를 맡기니까 알아서 책임져 주세요 하고 그렇게 <laughs> 기도합니다. 어떤 분을 만나는 것도 그분의 뜻이고 어떤 일이 이루어지는 것도 그분의 뜻이라고 생각해요.
아멘.
그러니까 제 자신을 내려놓게 되잖아요. 왜 내가 염려를 해야 됩니까? 내가 염려한다고 걱정한다고 근심한다고 일이 된다면은 누구나 매일 걱정하겠죠? 근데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감사하고 또 감사하고 또 감사한 게, 아, 제 나이 지금 칠십이 훨씬 넘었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건강하게 해주신 것도 감사, 또 젊어 보이게 해주시는 것도 감사, 또 그때그때마다 역사하시는 것도 감사, 감사, 감사 투성인데 요즘에는 감사를 <laughs> 잘 잊어먹고 아니면 또 감사를 잘 그, 그 시인하지 않는 분들이 의외로 많더라고요.
아멘. 아멘.
그래서 욕심은 사람이 욕심을 낼수록 끝이 없어요. 명예의 욕심, 또 물질의 욕심, 또 뭐 가족 간의 무슨 관계의 욕심, 끝이 없더라고요. 아주 끝이 없어요. 근데 그 끝없는 욕심이 정말 시원하게 깨끗하게 내려놨을 때 그 욕심은 정말 회복의 통로로 바뀌어지는 것을 정말 많이 느끼면서 늘 감사, 감사함으로 생활하고 있습니다.
아멘.
아, 제가 이제 걸어온 길에 한 사람이 이제 달란트잖아요. 하나님께서 주신 달란트. 가수 생활도 하고, 모델 생활도 하고, 또 다음 달, 다음 달부터 또 뭐 영화 촬영도 하고, 배우로서 사는 삶이 아, 어쩌면 하나님이 계획 속에 이렇게 틀에 맞춰서 이렇게 몰고 가실까 그 생각을 하면서 제가 늘 항상 어르신분들한테 하는 얘기가 있어요. 연세가 드실수록 더 꿈이 많아야 되고 더 하는 일이 많아야 되고 더 열정으로 일을 하셔야 된다. 그래야 사시는 날까지 건강하실 수 있다. 그 얘기를 늘 제가 어르신분들하고 대화할 때 또 어떤 강의에 이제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왜? 꿈이 없으면 포기하게 되잖아요. 자기를 그냥 무능하게 만들잖아요. 꿈이 없으면. 그러니까 내가 뭐를 할 수 있다. 또 뭐든지 내가 도전할 수 있다. 그래서 사는 날까지 꿈을, 각도로 꿈을 꾸지만 꿈을 위해서 또 희망을 위해서 또 건강을 위해서 도전하는 것이 인생의 더 아름다운 삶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덜, 절, 덜 늙는다는 얘기죠. 덜, 덜 늙게 됩니다. 그래서 아, 저는 이제 너무 감사하다는 이 이외에는 드릴 말씀도 없고, 어, 음, 어쨌든 저한테 주신 달란트가 하나님 앞에 무조건 쓰임받기를 원하고, 또 이제 이로 인해서 저희들이 이제 저의 마지막 소원은 어떤 소원을 늘 가졌냐면, 오드리 헵번이라는 그 유명한 세계적인 배우가 아프리카에 가서 기아들을 끌어안고 그들에게 밥을 먹이고 굶어 죽어가는 사람들한테 정말 치료의 사역자로 살았잖아요.
아멘.
마지막 인생에. 너무 멋있잖아요. 저도 그렇게 앞으로는 살아야 되겠다.
아멘.
아멘.
그것이 이제 저의 이제 마지막 그 좀 더 더 <laughs> 늙어서 더 좀, 어, 어, 할 때 가서 지금 아프리카의 그 많은 사람들이 그 꾸정물을 먹고 정말 맨발로 그렇게 살아가고 그 얼마나 정말 힘들게 살아갑니까? 저희도 육십 년도 오십 년도 때는 그랬어요. 그, 그 정도는 아니었지만 지금 이제 풍요가 너무 지나치다 보니까 한국 사람들이 버리는 게 많고 또 이기적이 됐고, 돼버렸고 또 아주 무례해졌고 그런 게 너무너무나 안타까워서 사실은 그 오드리 헵번의 삶이 저한테 굉장히 그, 아, 정말 선망의 대상이었고 나도 나머지 삶을 그렇게 살면 좋겠다 하는 마음가짐으로 그렇게 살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러니까 뭐 사실 부 또 명예 한때 다 누려본 분들도 많이 있잖아요. 근데 너무 그 부명예에 집착하시는 분들이 나이 들어서도 많더라고요. 그걸 못 내려놓더라고. 그래서 보면 참 안타깝지만 그를 설득하고 권면한다고 될 일은 아니지만 그래도 참 안, 뭐 그분들의 삶이 좀 내려놓고 낮아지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그런 생각. 또 어, 저희 신앙인이라면 정말 당연히 비워서 깨끗해져야 하나님이 주실 거 아니에요. 내가 꽉 차 있는데 어떻게 누가 주시나요? 하나님도 안 주신다니까요. 비워졌을 때 하나님이 주시는 것을 어, 체험할 수 있는 모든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음, 부족하지만 저의 짧은 간증으로 어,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도 했습니다만 실없는 <laughs> 혹시 에, 제 어떤 실수의 말이 있었으면 용서하시고 어, 하나님의 능력 안에서 늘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낮의 해처럼 밤의 달처럼 그렇게 살 순 없을까? 욕심도 없이 어두운 세상 비추 온전히 남으로 위해 살듯이 너의 일생에 꿈이 있다면 이 땅에 빛과 소금 되어 가난한 영혼, 지친 영혼을 주님께 인도하고픈데 나의 욕심이 나의 못난 자아가 언제나 커다란 침대요. 나를 짓눌러 마음을 곤고케 하니 예수여 나를 도와주소서. 예수님처럼 바울처럼 그렇게 살 순 없을까. 너무를 위하여 당신들의 온몸을 온전히 버리셨던 것처럼 주의 사랑을 베푸는 사랑, 값없이 거저주는 사랑. 그러나 나는 주는 것보다 받는 것 더욱 좋아하니 나의 입술은 주님 닮은 듯하나 내 맘은 아직도 주하여 받을 사랑만 회수하고 있으니 예수여 나를 도와주소서.
나의 주님 어서 속히 오셔서 영광의 주님.